저는 이 통장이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몰라요.
조그만 가게를 하나 마련하려고 합니다.
걔보다는 은행저축이 안전한 것 같아요.
집에 현금을 두지 않으면 도둑맞을 염려가 없겠죠?
내 집 하나 장만해 보려고 합니다.
내 자신을 위한 저축이었지요.
저축이요? 나 좋고 나라도 좋은 것 아닙니까?
저축. 저축이 바로 우리의 살림살이의 보탬이 됨은 물론 자녀 교육 및 노후 문제 해결에 큰 도움이 됩니다. 한편 저축은 물가를 안정시키고 경제 성장의 밑거름이 되며 외국에서 돈을 빌리지 않아도 나라 경제를 튼튼히 합니다. 저축을 열심히 하는 것이 바로 선진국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. 저축으로 풍요로운 내일을 기약합시다.